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전국 집중 촛불대행진 특별 결의문. 김건희 특검을 관철하기 위해 더 큰, 더 큰 힘을 모아갑시다. 우리 촛불 국민들은 윤석열 탄핵과 김건희 특검을 관철하기 위해 촛불대행진을 쉼없이 이어왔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팔월 육일 윤석열 퇴진 김건희 특검 일 차 촛불대행진에서 출발한 우리의 촛불입니다. 처음부터 내건 김건희 특검은 이제 현실이 되고 있습니다. 촛불 항쟁은 마침내 새로운 단계로 진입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촛불 국민들의 강력한 정치투쟁은 이렇게 하나하나 승리의 역사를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김건희 특검법 통과를 앞두고 윤석열 정권과 국짐당을 포함한 보수 적폐 세력들은 자중지란에 빠져 우왕좌왕하고 있습니다. 탈출을 모색하며 허둥대고 있지만 그 탈출구는 없습니다.
윤석열 정부가 국힘당이 또다시 거부권 행사를 꿈꾸고 있지만 거부권 행사는 더 큰 저항에 직면하게 될 것입니다. 이 사건과 윤석열이 바로 직접 이해 당사자입니다. 거부권 행사가 원청적으로 성립될 수 없고 거부권 행사 자체가 수사 관여, 관여 행위이며 곧바로 탄핵 사유를 추가하게 됩니다.
똑바로 놔도 저 사람은 안 돼요. 이렇게 되니까. 안, 안 보이거든. <laughs> 이게 이렇게 보이지, 안 보이면 안 보이거든요.
윤석열 정권이 현재의 통치 위기를 빠져나가기는 매우 어렵습니다. 그러나 한반도 전쟁 위기, 정치 공작 등 충격적인 사건을 통해 위기를 바꿔치기 하려는 시도는 충분히 예상됩니다.
모아놓은, 모아놓은 사람들은 어쩔 수 없어요. 그렇다고 이제 안경 끼기도 좀 뭐하고, 돋보기 끼기도 좀 뭐하고, 안 할 때는 이렇게 되고요.
그래봐야 소용이 없습니다. 우리 촛불 국민들은 지난 일 년 반 동안의 싸움을 통해 윤석열 정권의 의도를 손바닥 보듯이 읽어왔습니다. 우리는 절대로 흔들리지 않습니다.
윤석열 정권이 앞으로 어떤 행보를 걷게 되든 우리는 진격합니다. 대격돌의 시간은 빠르게 다가오고 있으며 촛불 국민의 탄핵 열풍은 더욱 거세질 것입니다.
리허설 안 했나?
범국민 촛불 행진을 일구고, 일구기에 겨울 강추위와 여름 폭염을 헤치며 달려온 우리 촛불 국민들입니다. 우리는 우리가 어디로 어떻게 갈 것인가를 명확히 알고 있습니다.
왜 작년 그
그래서 바위와 같은 믿음과 각오로 이 자리에 뜨겁게 집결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맘때쯤 됐을 거야 아마. 엄청 추운 날 하루 있었어요. 제가 이제 마지막 순서가 몇 번 몇 번인데 그날따라 이제 워낙 추워갖고 아, 사람들 안 왔으니까 좀 일찍 가자고 일찍 왔어.
촛불 항쟁 없이 윤석열 탄핵도 총선 승리의 사회 개혁도 없습니다. 그 항쟁의 힘이 우리의 역사를 바꿔냅니다.
이게 문제야. 맞춰서 와서 이러는 거야.
우리는 보수 적폐 기득권 세력들의 마지막 종착지이자 끝물인 윤석열 정권을 반드시 종식시킬 것입니다.
이걸 몇 번 몇 번대로 도저히 못 보고 그냥 너무 추워갖고 아파와.
새로운 민주평화의 대한민국을 건설하는 역사적 임무를 완수하기 위해 앞으로도 즐겁게 싸워 나갈 것입니다.
그냥 발 시려운 게 아니라 온몸이 막 아파와요.
이 싸움은 우리의 권리입니다. 이 싸움은 우리의 깃발입니다. 이천이십삼 년을 사랑과 믿음, 헌신과 낙관으로 개척해온 촛불 국민 여러분, 윤석열 정권 몰락은 규정된 사실입니다. 촛불 국민의 승리는 명백합니다. 그동안 우리 앞에 제기된 수많은 난관을 단결과 집단 지성으로 해결해온 우리들입니다.
예. 지금 잔발을 지금 밑에 눌렀잖아요, 지금.
그 힘으로 기어이 승리의 이천이십사 년을 맞이하고 있는 우리의 자신들이 매우 자랑스럽습니다.
아, 나 잔말 줄 알았어요, 지금.
이 시대의 최전선은 바로 우리 촛불 국민들입니다.
사랑하고 존경하는 촛불 국민 여러분, 모두가 더욱 건강한 몸으로 새 역사의 개척자, 대한민국의 참 주인이 되어 촛불 항쟁의 열기를 더욱 뜨겁게 만들어 갑시다. 위대한 촛불 국민들, 서로 서로 더욱 굳게 손을 잡고 윤석열 탄핵과 새로운 대한민국을 향하여 힘차고 담대하게 전진합시다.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십육일 촛불 행동.
십이월 십육일 촛불행동.
무능무식 윤석열을 몰아내자! 몰아내자! 몰아내자!
감사합니다.